와, 이제 송이를 시식해 보는 거예요?
그럼요. 자, 자, 자기, 자기, 아.
먹어볼까요? 어떤 맛이 있을까? 아, 음, 맛있다.
음, 양이도 좋아해.
음, 가루도 하나 줘.
아유, 이 사람 뭐 까를 줘, 이 사람 아주.
주지 마.
그럼, 얘한테는 의미 없어.
음, 음, 맛있다. 아유, 고소해. 이렇게 알밤 같아.
음, 음,
맛이 어때요? 칼 치울래, 무서워.
음, 음, 아, 좋아요. 음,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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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주 기가 막히네, 향이.
음, 맛있어요.
음, 하나 들고 향을 맡아요, 이제.
음, 어디 보자요.
응? 향, 향을 계속 맡아. 이거 한 번에 먹기 아까운 거야.
아, 향이 너무 좋아.
음.
음,
우린 삼 일 후에 또 따러 가요.
음,
그때는 한, 못 따도 대여섯 개는 따요.
음, 맡아놓은 거 있어요. 막 올라오는 거 누가 안 따가면 우리, 우리 차지랍니다.
음.